You're so distant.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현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중랑교에 있는 무슨 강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오늘 제가 어떤 걸 할 거냐면요, 제가 요즘 많이 타고 다니는 그 제품을 좀 리뷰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으로 이 사진을 몇 번 올렸더니 이건 어떤 거냐고 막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오늘 이렇게 제품 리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요, 에코로k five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요, 킥보드인데 킥보드에서 조금 더 진화된 약간 그래도 스쿠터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그런 킥보드고요. 일단은 굉장히 편해요. 진짜 뭐 출근할 때나 제가 촬영 다닐 때 되게 편해가지고 정말 자주 타고 다닙니다. 근처 뭐 마트 갈 때나 그럴 때 되게 많이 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무려 삼십오 킬로미터나 주행이 가능해가지고 장거리로도 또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저는 요즘 이거를 좀 많이 타고 있어요. 서울에는 차가 너무 막히기 때문에 어 이런 거 하나쯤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좀 뭐랄까 좀 약간 걱정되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게 어떤 거냐면 약간 도난 방지 그런 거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 하셨잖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피디님 한번 찍어주실래요? 보시면 이렇게 해서 막 아무리 해도 안 가요. 이거는 어 자동차나 오토바이처럼 시동을 걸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열쇠가 있거든요. 열쇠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돌리시면 여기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이렇게 껐다 켰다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했을 경우에만 출발을 합니다. 이걸 이제 오토바이처럼 당기면 출발을 하고요.
얼마 장거리 얼마 타고 몇 킬로?
총 삼십오 킬로미터 탈 수 있어요. 네. 사십구만 원 되게 간편해요. 한번 사시려고요?
물어본 거야.
아, 좋아요. 네. 네, 안녕하세요. 깜짝 손님이 오셔가지고 제품이 좋냐고 그렇게 말씀하셔서 친절하게 답변 드렸습니다. 보시면 버튼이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버튼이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이거를 누르면 이제 조명이 켜질 거예요. 이거를 누르시면요, 어, 빵빵 소리가 나요. 되게 빵빵 소리가 귀엽게 나죠? 네, 거의 깨깨기 소리처럼 납니다. 그리고 이 일, 이, 삼 버튼은 어떤 거냐면 그냥 깜빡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깜빡깜빡거리고.
그리고 이제 여기 브레이크 쪽 보실게요. 일반 그런 킥보드와는 틀리게 약간 되게 안전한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브레이크를 또 잡으면 단단해 가지고 브레이크가 바로 잡히더라고요. 안전하기는 정말 안전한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그리고 이제 또 이거는 배터리를 어떻게 또 충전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아주 많으실 거예요. 이거를 집으로 가기엔, 들고 가기에는 정말 무겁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쪽에서 간편하게 만든 게 어떤 거냐면, 이렇게 키가 꼽혀 있는데, 그래서 이제 키를 딱 해가지고 열으시면 여기에 배터리가 있어요. 배터리를 이것만 이렇게 빼서 들고 집에 두고 가서 충전하시고 다시 꼽으시면 어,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여러분, 이런 식으로 어, 정말 간편한 그런 장치들이 많아요. 그래서 되게 요즘 어, 킥보드 사이에서는 요 제품을 사람들이 되게 많이 찾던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어, 일단은 제가 한번 타고 와볼까요? 한번 타볼까요? 오케이. 제가 이렇게 오늘은 에코로k5 제품 리뷰를 해봤는데요. 보시다시피 정말 스펙도 너무 좋고요. 아까처럼 말씀드렸다시피 마트나 어 뭐 어디 근처 공원 산책 가실 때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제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정보 리뷰 영상 많이 찍을 테니까 여러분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김정현이었고요. 오늘은 에코로k5 제품 리뷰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